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 18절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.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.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마지막 만찬의 자리가 예비되어지고 이제 마지막 만찬 준비를 완료하고 막 시작된 그러한 상황입니다. 마지막 만찬, 만찬이니까요. 좋은 시간, 행복한 시간이 되어야 할 텐데 예수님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마무시한 말씀을 하십니다. 제자들의 반응이요, 서로서로 말하면서 저는 아니죠, 저는 아니죠 라고 그렇게 되묻습니다. 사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저 아니죠 라고 되묻는 것도 조금 이상하지 않으세요? 본인의 마음이 확실하고 또 주님 예수님을 따르는 마음에 변함이 없다면 저는 왜 아니죠? 라는 말 굳이 하지 않아도 될 텐데요. 아마 자기 자신들의 믿음에 대해서 그렇게 큰 확신이 없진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자들만 그럴까요? 우리 모두는 약한 존재죠. 언제든지 신앙을 버릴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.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이런 말을 했죠. 모두가 다 버려도 저는 안 버릴 겁니다, 주님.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습니다. 하지만 닭이 울 때까지 세 번이나 부인했던 것이 바로 베드로의 모습입니다. 우리가요, 경제적인 큰 위기를 겪거나 아니면 몸의 건강에 문제가 닥치거나 아니면 자존심이 긁히는 상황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내가 설정해 놓은 안전과 안정의 문제와 부딪히게 될 때 우리는 신앙을 버리거나 아니면 신앙을 타협하게 될 수 있습니다. 충분히 우리는 그럴 수 있는 존재예요. 나중에 가룟 유다가 배신을 하게 되죠. 오늘 이렇게 마지막 만찬 때 예수님이 언급하시는 이유는요, 한 번 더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서 낙오자 혹은 배교자가 나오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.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으로 회개의 기회를 주고 경고를 주어서라도 다시 주께 돌아오도록, 헛된 생각을 버리도록, 이 사단의 간계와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마지막 기회를 주고 계신 같은 그러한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.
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또 여러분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줄 때 우리가 그 기회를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. 회개란 것은요, 좋은 거예요. 수치스러운 것이 아니라 우리를 생명의 길로 가게 하는 좋은 열쇠가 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회개의 도전을 주실 때 우리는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 사인을 받고 회개하는 삶, 돌이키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주님이 부르시는 곳, 주님이 명령하시는 것이요, 가장 안전한 길이고 가장 행복하고 평안한 길이에요. 가룟 유다처럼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경고나 사인이나 아니면 어떠한 부담이 있을 때 우리의 죄를 온전히 자백하고 인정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럴 때 주님이 오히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에서 자유케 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부어 주실 거예요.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요, 주님의 사인을 분별하여 생명의 길 위에 서자입니다. 우리 가운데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, 때로는 경고의 메시지를 주시는 것을 잘 분별하여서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죄의 길이 아니라 사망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, 의의 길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월요일 하루를 잘 보내시고요. 우리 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하루, 또 죄에서 해방되는 하루, 주님만을 사랑하는 그런 복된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, 우리에게 주시는 이 회개의 경고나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온전히 반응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항상 생명의 길 위에 서 있도록, 의의 길 위에 서 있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우리를 이끄시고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